사실 이 밤에 이렇게 소리 내기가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예, 우리 찬양대 열심히 한 해를 또 섬겨주시고 또 새해를 우리 준비한 이 송구영신 예배 힘찬 찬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의인이 할 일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다가 여러분들 예년과 같이 우리가 열한 시 오십구 분이 되면 우리 카운트다운을 하고 우리 새해를 맞이하고 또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외딴 시골 강가에 사는 모녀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딸과 함께 여관을 짓고 운영하면서 생활하였습니다. 실제 목적은 오래전에 집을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것이 이 어머니와 딸이 여관을 짓고 바로 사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무서운 죄가 이 모녀를 덮었습니다. 모녀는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이 여관에 이 투숙하려고 들어오는 투숙객들 중에 부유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을 유혹해서 독약을 먹여 죽이고 돈을 빼앗은 후에 강물에 던져 버렸습니다. 어느 날 찾아온 한 청년도 그렇게 죽이고 강물에 던지고는 그에게서 빼앗은 지갑에서 돈을 꺼내다가 이 청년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았는데 바로 자기 아들이었습니다. 이 모녀는 아들을 던진 강물에 뛰어들어 죽었습니다. 알베르 까뮈의 소설 오해의 줄거리입니다. 굉장히 고전이죠. 오해. 인간을 절망시키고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오해와 불법임을 알리고자 작가 까뮈가 바로 이 작품 안에 녹여내고 있는 의도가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참으로 많은 소식들이 우리들의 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좋은 소식도 있었고 기쁜 소식도 있었고 선한 소식 또한 있었습니다. 우리가 방금 영상을 보았는데 우리 이천십구 년에 예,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일들 사실 교회니까 좋은 일밖에 없지, 그렇죠? 예, 생각해보면 예, 교회는 회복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나누고 여러분들 좋은 일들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세상은 어떠, 어떠, 어떠합니까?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들 안 좋은 소식, 나쁜 소식, 악한 소식 이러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마 어제 뉴스 보셔서 아실 것입니다. 예, 얼굴 없는 천사. 이십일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여러분 한 이 주민자치센터에 예, 자신 이 거액의 성금을 이름 없이 기탁했던 그 사람. 근데 그 뉴스를 보고 여러분 그것을 또 훔쳐가는. 근데 여러분 네 시간 만에 잡혔죠. 여러분 요즘에는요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고 있어요. 블랙박스가 다 보이고 씨씨티비가 다 보고 있어서 다 잡힌답니다. 여러분들 참 보면 여러분들 그렇게 좋은 소식 가운데도 악한 일들로 만드는 이들 또한 있고, 여러분들 참으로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많은 것이 여러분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천십구 년의 여러분들 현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이천십구 년 여러분들 몇 분 후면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제가 계속 시간을 체크하고 있는데, 예, 바쁩니다. 설교도 하랴, 예, 시간도 체크하랴. 지금 약 오 분, 이제 약 사 분 이렇게 남았습니다. 사 분 뒤면 여러분들 더 이상 여러분들 우리가 잊고 싶어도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은 우리에게 남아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의 사 분을 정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이천십구 년을 정말 잘 마무리하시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공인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은 여러분들 몇 분 후면 정말 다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들 다시 새로운 한 해인 이천이십 년에 태양이 떠오른다는 것, 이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새로운 기회를, 새로운 시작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아니, 또 한 번이 아니라 이천이십 번째 여러분들 시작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계십니다. 바로 죄의 종노릇을 이, 그치게 해주실 의로우신 말씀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처음 말씀드린 소설 오해의 모녀처럼 처음에는 그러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여러분들 악한 뜻을 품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느라 여러분들 당장 살기 위해서 잘못된 길로, 죄악된 길로 죄의 종노릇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깨닫게 되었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묵은 해를 보내게 하시며 새해를 다시 시작하게 하시듯이 죄에 매여 종노릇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핵심, 핵심은요, 여러분 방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요, 어떠한 도덕적인 기준도 아니고요, 대단한 신념도 아니고요, 여러분 선한 캐치프레이즈도 아닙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으로 믿음으로 다가올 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는 수렁에서 건져내주시고 자유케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곤고한 날의 은혜라는 책에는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거울 속을 응시합니다. 거기에 실패를 거듭한 자가 서 있습니다. 그는 다시금 주인을 실망시켜드린 자입니다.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도 했습니다. 하지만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나는 담대하게 나서야 할 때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일어서야 할 때 앉아 있었습니다.
세계적인 유명 저술가입니다. 유명 목사님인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도 거울을 볼 때마다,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볼 때마다 실패자의 모습이 떠오르고 작아지고 두려워지고 무너진다라고 여러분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거울을 내 자신을 볼 때 여러분들 내가 작아지고 두렵고 여러분들 떨리고 여러분들 나는 실패자인 것 같고 나는 지금 무엇을 하는가 이렇게 고민되는 것, 여러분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루케이도 목사님의 글은요, 이렇게 이어집니다. 당신도 거울 속을 응시해 보십시오. 거기서 죄인 하나를 보게 됩니다. 실패자를 보게 됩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한 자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거울 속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 손가락에 은혜의 반지를 끼고 아버지의 품에 안긴 탕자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들 실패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연약한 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결국에 죽음의 권세에 우리의 생명이 끝나면 여러분들 모두 다 흙으로 돌아갈 연약한 피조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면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의 손에 반지를 끼워주시고 또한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라는 것, 주님이 계신다라는 것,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라 아버지 품으로 돌아온 탕자 아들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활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을 믿으면 모든 절망과 어둠과 패배에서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인이 해야 할 일, 바로 믿는 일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의인이 해야 할 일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드려야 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인간은 무언가에 빠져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들 우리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송구영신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여러분들 빠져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 여러분들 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 주님 안에 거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 다른 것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티비에도 빠져 있고 여러분들 고민에도 빠져 있고 여러분 다른 주님과 함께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예. 새해가 왔으니까 건배 하면서 예.
새해를 또 취하셔서 시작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요, 여러분 무언가에 내어주며 사는 존재입니다. 무언가에 빠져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그것이요, 여러분 죄에 빠져 살 수도 있고 하나님께 빠져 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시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죄를 향해 자신의 인생을 바쳐버리고 자신이 어디로 달려가는지 모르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오해의 모녀처럼 여러분들 그 상황, 여러분들 그 어려움, 여러분들 당면한 문제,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죄를 짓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자신의 아들까지 죽이게 되는 여러분들 안타까운 상황이 여러분 어떠한 사람에게든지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체를 죄에게 내어주는 순간 우리는 오늘 말씀 보시면 불의의 무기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많은 범죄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자, 제가 그때 잠깐 미쳤었나 봐요. 제가 잠깐 그때 정신이 잘못되었었나 봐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의 정신은 어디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그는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제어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에서 여러분 왜 분노하고 왜 범죄를 저지르고 왜 취해 있었습니까? 여러분 죄에게 우리를 내어주기 시작하면 불의의 무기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상처를 주고 내 인생에도 상처를 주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여러분들 죄에게 내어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서 의의 무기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 년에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에게 절대 내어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어제 저녁에 제가 저희 아들하고 이렇게 있다가, 예, 저희 아들하고 뭘 이렇게 같이 하다가, 예, 전자제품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걸 이렇게 하다가 저희 아들이, 예, 원래 남자 아이들은 좀 그렇지요. 남자 아이들은 말보다 손이 빠릅니다. 행동이 빨라요. 또 저희 준서는 좀 빠릅니다. 몸이 빨라서 운동도 잘해서, 예, 이렇게 그 컴퓨터에 전원을 끄지 않았는데 코드를 뽑아버렸어요. 예, 이게 컴퓨터에게 굉장히, 예, 굉장히 큰 일입니다. 예, 제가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렇게 큰 일이 아니죠. 예. 근데, 예, 제 마음속에 있는, 예, 이, 이 옛것이 훅 나와서 제가 저희 아들을 몹시 혼냈습니다. 몹시 혼내고, 너 들어가! 예. 그렇게 웃으니까 내가 더 미안했어요. <laughs> 네, 들어가! 그래놓고 자려고 생각하니까 미안한 거예요. 야, 별일 아닌데. 생각해보면 별일 아닌데. 예. 여러분들, 목사도요, 순간순간 옛 것이, 예, 웬만하면 안 그러려고 굉장히 노력하는데, 예, 저도 저를 놓아, 이게 놓아버리는 순간에 옛 것이 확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아들 꿀밥을 한 대 때리고, 들어가! 예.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어젯밤에 죄송했어요. 예, 코도 좀 뽑았다고. 예, 아이가 밤새도록. 제가 저도 그랬습니다. 미안해. 아빠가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그게 화를 냈다. 안 그래야지 안 그래야지 하는데, 예, 참 그게 참 안 됩니다. 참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작은 여러분 이 예를 들어드렸지만 우리가요 여러분들 내 자신이 컨트롤 안 될 때가 너무나 많고요. 여러분 내 기분이, 내 여러분 감정이, 여러분들 내 욕구가 여러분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 정말 상대방을 힘겹게 만들고 내 자신을 힘겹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사람이 불의의 무기로 살고 싶겠습니까? 어떠한 사람이 불의한 일에 자신이 쓰여지는 것에 여러분들 허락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들 방심하는 사이에 사탄은요 우리를 불의의 무기로 사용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심만 해도 이런데요, 만약에 죄에게 우리를 내어드리게 되면 여러분들 정말로 불의의 무기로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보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으로 우리가 진정한 의의 무기, 의의, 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보다는 우리가 이천이십 년은 나아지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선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 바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하겠지요. 예. 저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저희 아이들에게, 예, 덜 소리 질러야지. 예. 제가 여러분에게 소리를 지르진 않지 않습니까? <laughs> 예. 여러분에게 절대 소리 지르지 않아요. 예, 왜냐면 여러분을 뵐, 뵐 때는 저도 긴장하고, 예, 깨어 있으니까 여러분께 소리를 지르거나 여러분에게 이상한 일을 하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 아이들하고 있을 때는 방심합니다. 예, 저희 아이들하고 있을 때는 방심해요. 예.
저희 아내하고 있을 때는 덜 방심합니다. 예. 하지만 저희 아이들하고 있을 때는 예, 많이 방심할 때가 있어요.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러고 나면 제가 더 아프더라고요. 제 마음이 더 아프고, 아유 그러지 말고 한번 좀 참을 걸. 아, 못 참았어. 어, 이놈의 성격 못 참았어. 이렇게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이천십구 년보다 좀 더 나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더 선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좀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알아야 할 것을 알고 믿어야 할 것을 믿고 드려야 할 것을 드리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삶이 진정 복된 삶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이천십구 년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죄에게 붙잡혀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분노하며 복잡하며 어지러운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을, 새로운 시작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의인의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더 아름답고 더 선하고 더 여러분 나아지는 그러한 삶과 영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함께 새해 시작을 주님과 함께 새롭게 알아가며 믿어가며 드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렇게 다시 새해를 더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가 진정으로 알아야 할 것을, 믿어야 할 것을, 드려야 할 것을 분명히 하며 더 선하고 더 아름답고 더 나아지는 삶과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